안녕하세요, 한자입니다. 메이플스토리 2월 업데이트 일정 및 주의사항 완벽 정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2월 11일 수요일에 종료되는 것들인데요. 챌린저스 패스가 2월 11일에 종료되고요. 두 번째는 버닝 익스프레스도 종료가 됩니다. 익스프레스 부스터는 2월 12일 목요일 오전 2시까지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하지만 전부 미리미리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하루에 10개 제한이 없이 무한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쓰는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지금부터 사용하세요. 미혹의 부름도 종료가 되는데요. 보상 수령은 2월 12일 목요일 오전 2시까지예요. 히든 미션이 있어요. 격파 보상 정령의 이펙트 착용한 후에 아르테리아 지하 감옥 가셔가지고 세리자르 옆 포탈이 있습니다. 그 하인즈와 대화를 하면 반대 정령 이름으로 채팅을 입력할 수 있는데 입력하시고 다른 정령 이펙트까지 한 번에 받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아직 스페셜 선데이 메이플 소레르다 조각과 소레르다 받지 않으신 분들은 11일 수요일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 받지 않으신 분들 꼭 받아가세요. 그 외에 2월 11일에 종료되는 것들, 프리미엄 PC방 접속 이벤트, 메이플 로얄 스타일 153기 판매, 프리미엄 헤어 성형 쿠폰, 2차 모멘텀 패스, 윈터 부티크 기프트 판매, 25년 하반기 베스트 프리미엄 뷰티 쿠폰 판매도 2월 11일 수요일에 전부 종료가 됩니다. 2월 업데이트 미리 보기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신규 지역 기어드락입니다. 레벨 295 이상 지역이고요. 그랜드 어센틱 심볼 기어드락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3월부터 풀리는 어센틱 심볼 교환권에서 그래서 이제부터는 탈라아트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 신규 보스 유피테르입니다. 레벨 295 이상이 잡을 수 있고요. 최대 3인 파티로 잡을 수 있고 최상위권 유저들만 잡을 수 있는 보스입니다. 유피테르 패턴은요, 분리와 결합으로 나뉘는데 분리해서 잘 싸워서 결합을 가면 결합이 쉬워진다고 합니다. 이 결합에도요, 다양한 패턴이 있는데요. 유피테르는 그 게이지가 있대요. 그 게이지를 잘 조절해야지 결합의 패턴이 결정되는데 왼쪽으로 쏠리면 유피테르가 나오고 오른쪽으로 쏠리면 연성체가 나오고, 그래서 이 게이지 조절을 잘해서 중립으로 가야지 조금 더 쉽게 유피테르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피테르 하드 모드 중요 보상입니다. 신규 강의의 보스 장신구 5만의 원제가 드랍이 됩니다. 그래서 5세트 효과가 추가가 됩니다. 유피테르 난이도별 보상입니다. 하드 난이도 보상에서는 갈망의 에테르넬 방어구 상자를 받을 수 있고요. 노멀 난이도 이상 보상에서는 뒤틀린 갈망의 편린, 생명의 보스 반지 상자, 혼돈의 칠흑 장신구 상자를 받을 수 있고요. 또 유피테르 로이드랑 신념의 연마석이 나온다고 합니다. 유피테르 격파 이벤트가 있습니다. 신을 삼킨 자. 26년 2월 13일 금요일 오후 7시 이후 입장이 진행되고요. 최대 3인 파티로 도전 가능하고 유피테르 하드를 격파한 선착순 3개 파티의 용사님들이 받아갈 수 있습니다. 유피테르 선착순 격파 미션 보상입니다. 탐식의 마침표, 명찰, 말풍선 반지 교환권을 받아갈 수 있고요. 신의 용광로 커스텀 배경, 그리고 마을 등장 이펙트, 이게 가장 멋있는 거죠. 그냥 유피테르를 일반 격파하신 분들은요, 미니어처 크로노스 의자를 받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데스티니 2차 초월입니다. 하드 최초의 대적자, 하드 님보, 하드 발드릭스를 다음과 같은 리미티드가 생겨서 잡으면 2차 초월을 할 수 있습니다. 초월을 완료하면요, 데스티니 무기 25성 강화가 가능하고요. 스킬 효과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보공이랑 여기 보면 방무가 추가가 되고 여기 초월 최초의 유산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컨텐츠인데요. 길드 캐슬입니다. 메이플의 커뮤니티 기능을 확장하기 위해 만들었고요. 서로 소통하고 더 즐기라고 만든 기능이고 스펙에 영향은 전혀 없고요. 지금은 틀만 잡힌 상태인데 점점 업그레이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길드 레벨 20 이상이 이용 가능하고 길드 캐슬 레벨이 따로 있어서 레벨업하면 더 많은 기능을 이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일단 길드 마스터님은요, 길드 본부로 이동하신 다음에 이 길드 캐슬 관리인으로부터 길드 캐슬을 시작하셔야 됩니다. 일단 들어가는 방법은요, 길드 UI를 여시고요. 길드 마스터님께서 길드 캐슬을 만드시면 이렇게 길드 캐슬을 누르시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길드 캐슬은요, 처음에 길드 캐슬 10레벨 미만이면 길드룸 보급소만 이용할 수 있고 작은 크기의 로비를 이용할 수 있어요. 근데 길드 캐슬이 10레벨 이상이면 추가로 파티룸 온실 강화의 제단을 이용할 수 있는 더 큰 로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최종 만렙 길드 캐슬 20렙을 보여드릴게요. 마스터가 20레벨인데 20레벨 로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모여서 놀기도 좋고요. 한 군데 한 군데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길드 상점도 있습니다. 길드 상점, 미지의 세공석이라고 해서 길드 캐슬 제작 재료입니다. 여러 개를 사서 뭘 만들 수도 있어요. 장비 제작에 단풍나무 목재, 미지의 세공석. 장비를 제작하려면 여러 가지 뭔가 재료들이 많잖아요. 이 재료들은 일정 난이도 이상 보스를 처치하면 얻을 수 있고, 보스 NPC 수잔에게 구매할 수 있고, 미지의 세공석, 지하수로나 플래그레이스 완주하면 얻고, 단풍나무 목재는 레벨 범위 몬스터를 처치하면 일정 확률로 획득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그냥 평소에 하던 것들을 하면요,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고, 길드원분들이 모은 재료를 사용해서 제작 UI를 통해서 길드 마스터가 장식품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길드원분들이 활동을 많이 할수록 길드 캐슬 레벨도 높아지고 길드 캐슬도 잘 꾸밀 수 있다. 레벨별로 중급, 상급, 스페셜, 뭐가 엄청 많이 필요하죠. 미션 이렇게 있는데요. 길드 캐슬을 성장하는 방법은요, 길드 출석하면은 에너지가 획득되고, 플래그레이스 1회 완료하면 65 획득, 그리고 샤레니안 지하수로를 완료하면 65 획득, 주간 미션 1포인트당 30을 획득하고, 길드 캐슬 에너지는 길드원 가입 후 7일이 지나야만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길드 창고가 있잖아요. 길드 창고에 넣어놓으면 길드원분들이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용 내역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누가 넣는지, 누가 가져갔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누가 몰래 훔쳐갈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을 방지해주기 위해 이렇게 입출고 내역도 알게 해줬더라고요. 그리고 길드 창고는요, 가입 후 24시간이 지나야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소비, 기타, 설치밖에 이용이 안 됩니다. 장비는 넣을 수 없어요. 돈도 넣을 수 없고요. 소레르다 조각 같은 거 넣어서 이벤트로 뿌리고 뭐 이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길드 창고도 이렇게 3개가 있어요. 길드 창고 1, 길드 창고 2, 길드 창고 3 이렇게 3개가 있는데요. 길드 마스터님은요, 여기 길드 캐슬 위에 올라오시면 톱니바퀴가 있어요. 길드 캐슬 권한 설정을 누르시면요, 이렇게 직위별 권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직급별로 아이템 진열장을 할 수 있을지, 길드 게임을 할 수 있을지, 강화의 제단을 사용할 수 있을지, 길드 창고를 이용할 수 있을지 이걸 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창고의 이름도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주간 입고 최대 30에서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고요. 이 길드 창고는요, 레벨업을 할수록 길드 창고가 늘어나고 장신구 제작도 레벨이 늘어날수록 더 높은 중급, 상급, 스페셜 미션 이렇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여긴 미니게임 존인데요. 파티룸이라고 해서 퀴즈어스 100명이 참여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동을 해서 진행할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약간 수영장처럼 되어 있습니다. 퀴즈를 출제하고 싶어요. 퀴즈를 10개까지 낼 수 있습니다. 시작하시면 혼자밖에 없어서 안 시작되는데 이렇게 시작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순위도 싹 나오고요. 최대 100명까지 가능하니까요. 뭐 길드 이벤트 이런 거 해가지고 선물 주고 이럴 때 좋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창공의 심판자는 서로 20명이서 팀 먹어가지고 당당 날리고 하는 거. 이 미니게임이 계속 추가된다 그랬거든요. 딱 이벤트 하기 좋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앙을 가시면 강화의 제단이라고 해서 스타포스를 강화하면 모두가 다 같이 봐서 스타포스 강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곳인데요. 2명 이상 와야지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오른쪽으로 오시면 길드룸이에요. 여기서도 이렇게 다 같이 앉아가지고 재밌게 노는 그런 곳입니다. 이렇게 장식 모드 배치를 하면 장식을 배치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배치할 게 없어가지고 못 넣긴 하는데. 그리고 위로 올라가시면요, 계절별로 바뀌는 또 온실이 있습니다. 지금은 봄인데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3개월 단위로 변한다고 창섭이 형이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은 학인데, 오, 이거 어디 갔냐? 막 날아가네. 그래서 이런 곳에서도 다양하게 얘기를 하면서 또 즐기면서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이건데요. 길드 커뮤니티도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이 게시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길드 마스터님은 톱니바퀴를 누르고 이렇게 공지, 자유, 그 다음에 게시판을 몇 개 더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만든 건데 꿀팁 보스, 그래서 부마 하면은 부마들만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서 뭐 회의 있으면 여기다 올려라 그래도 되고 이렇게 해놨고요. 게시물 추천 개수라고 해서 몇 개 이상 하면 추천 글로 이렇게 이동이 되나 봐요. 먼저 뜨게 되고 막 그러나 봐요. 10추글, 뭐 3추글, 30추글 그러잖아요. 그런 기능도 있고요. 글쓰기를 하면 원래 200자였는데 4000자까지 늘어났고요. 공지도 이렇게 할 수 있고 투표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투표할 거를 투표해가지고 길드원분들의 의견도 또 받을 수 있고요. 투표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이렇게 쓰시면 그 밑에 이렇게 해서 대댓글을 쓰면 이런 식으로 대댓글이 또 달려요. 길드 내에 커뮤니티가 하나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불어서 자동으로 길드 일반 스킬이 올라가고요. 길축은 이제 패시브화 됩니다. 길축 쓸 필요 없고요. 자동으로 공마가 올라가요. 노블레스 스킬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노블레스 스킬이 원래 매주 찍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난주보다 같거나 높으면요, 그냥 지난주에 찍었던 노블 스킬이 유지된대요. 낮으면 초기화 되는데 보통 같거나 높잖아요. 그래서 그냥 계속 유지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flag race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입장 조건이 아예 삭제되고요. 원래는 완주하면 시간에 따라 점수가 차등으로 지급됐는데 완주하면 무조건 1000점을 준대요. 그래서 10명이 그냥 flag 돌면 만점. 너무 좋아졌습니다. 근데 그 길드 포션은 사라집니다. 다음은 중요 개선사항입니다. 트레저 헌터 확정 마리수가 하향됐대요. 조금 잘 안 나왔잖아요, 트레저 헌터가. 근데 기존의 절반 정도로 조정해서 더 잘 나온대요. 6차 스킬 효과음이 수정됐다고 합니다. 처음에 나올 때 조금 안 좋은 부분들도 있었는데 400종 정도 수정을 했대요. 오리진 스킬과 첫 번째 mastery 코어가. 그리고 VIP 부스터 및 익스프레스 부스터 몬스터 피격 범위가 증가됐다고 합니다. 원래 좀 작아가지고 안 맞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키워서 더 잘 맞게 했고요. 메카베리 농장에서도 이제 더 쉽게 잡기 위하여 솔 야누스 스킬 사용을 가능하게 패치하고요. 메이플 홈에도 프리셋 기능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메이플 홈을 더 쉽게 꾸밀 수 있게 만들고요. 2월에는 이렇게 조금은 중요한 부분만 미리 개선했고요. 3, 4월에 더 큰 거, 더 핵심적인 부분들이 온다고 합니다. 다음은 캐시입니다. 두쫀쿠를 뿌려서 그런가 두쫀쿠 컨셉의 로얄 스타일이 나왔고요. 그리고 신규 프리미엄 헤어 성형과 신규 초이스 헤어 성형이 이렇게 나올 예정입니다. 더불어서 유피테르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신규 보스 컬렉션 패키지 유피테르가 추가가 됩니다. 예쁘게 잘 뽑힌 것 같아요. 더불어서 special power elixir 패키지라고 해서 10,000캐시에 11,000매포를 주는 패키지가 나온다고 합니다. 명의당 20개를 살 수 있는데요. 예전에도 팔았는데 제한을 안 걸어서 그때는 매포값이 너무 떨어졌었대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래서 명의당 20개 살 수 있고 매포와 매소의 더 활성화를 위하여서 판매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메이플스토리 X 장송의 프리렌 코디만 가져왔다고 합니다. 이게 해외에서 인기가 많았대요. 그래서 한국 메이플스토리에 이벤트 말고 그냥 코디만 판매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장송의 프리렌 판매 방식은요, 이렇게 캐시 샵을 들어가시면요, 장송의 프리렌 코디 컬렉션 한 개 구매할 때 9,900원, 10개 구매할 때 99,000원, 장송의 프리렌 굿즈 컬렉션 한 개 구매할 때 3,300원, 10개 구매할 땐 33,000원 이렇게 뽑기로 판매하고 있고요. 장송의 프리렌 코디 컬렉션 다양하게 장송의 프리렌 코디 컬렉션을 살 수 있고요. 이렇게 뭐 이펙트도 이렇게 있대요. 장송의 프리렌 굿즈 컬렉션들이 이렇게 많이 존재한대요. 이렇게 안드로이드도 판매하고요. 다양한 아이템들도 이렇게 판매한다고 합니다. 의자도 있고 명찰도 있고 말풍선도 있고, 그리고 장송의 프리렌 스페셜 루나 크리스탈도 판매한다고 합니다. 자석펫 뽑기 아시죠? 4종이 있대요, 이번엔. 이 4종 중에 근데 3종만 착용하면 되고 3종을 착용하면 힘멜의 동상의자를 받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프리미엄 PC방 이벤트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하지만 청청 나들이 세트, 이 코디템만 바뀌고요. 프리미엄 PC방 전용 코인샵 이벤트 있잖아요. 그것도 이번 달까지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벤트입니다. 판타지아 피날레라고 10일짜리 출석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엘라노스 관련 코디를 어떻게 줄까 하다가 이 이벤트로 그냥 준다고 하네요. 코디템도 있고 겸사겸사 경험치도 올릴 수 있게 쿠폰도 주네요. 이렇게 일루전 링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지금부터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받을 수 있게끔 따로 이벤트로 만들어서 이렇게 뿌리는 거라고 하네요. 레본몬 1000마리 잡고 출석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챌린저스 패스가 종료가 되잖아요. 다음 프론티어 패스가 나오는데요. 구성도 조금 더 좋아졌고요. 이어서 또 모멘텀 패스도 똑같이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가격이 원래 프론티어 패스가 지난 이벤트 때는 49,900원이었는데 3만 캐시로 줄어들면서 더 싸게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냥가속 헤이스트 비욘드가 시작이 됩니다. 이 이벤트가 메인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조금 업그레이드가 되긴 했어요. 근데 비슷하긴 합니다. 처음에 haste를 시작하면은 룬이 더 자주 등장하고 경험치 효과 2배 증가, 그리고 필드 haste treasure box 생성, 우리가 아는 그 treasure box인데 경험치를 되게 많이 줘요. 5만 마리 잡고 10만 마리 잡고 또 15만 마리 잡으면 추가 경험치 획득도 있고, treasure box 경험치가 더 올라가고, 축복의 룬이 더 자주 등장하고 30만 마리 잡으면 사냥시 소레르다 획득량 2배 적용입니다. 그리고 10만 마리 잡으면 밤의 도시 라이더, 그리고 불꽃 늑대 액션 데미지 스킨 20만 마리, 그리고 30만 마리 잡으면 이렇게 난 아주 haste 보약 칭호를 받습니다. 보약 옵션은요, 교환권 사용 시점부터 30일간 유지입니다. 하루에 3번 treasure box를 얻어서 대량의 경험치를 받을 수 있고, 이 피버 타임이 있어요. 메이플 아이디당 한 번 쓸 수 있는데 사용하실 때는요, 여기 오른쪽 위에 Haste Beyond라고 있는데요. 이 피버 타임 사용을 필드에서 누르시면 사용이 됩니다. 일단 먼저 핵심 포인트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피버 타임은요, 가장 높은 레벨의 사냥터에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경험치 도핑이 필요 없어요. 익스프레스 버닝 부스터처럼 경험치 도핑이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경험치 도핑 필요 없이도 에스페시아 에픽 상자보다 대략 30% 더 많은 경험치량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몬스터 레벨 높은 사냥터에서 포스가 부족하거나 one kill이나 one gen cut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요, 경험치 차이가 크게 안 나니까 one kill이나 one gen cut 나는 곳에서 haste fever time 사용하길 바랍니다. 이거 관련해서 질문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일단 무조건 몬스터 많이 잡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피버 타임은요, 메이플 아이디당 1일 1회고요. 지속시간은 5분, 5차 전직을 해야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경험치 효율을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리면요. 소환되는 헤이스트 인페르노 몬스터는요, 그 사냥터의 몬스터의 기본 순수 경험치의 7배를 제공해요. 그러니까 일반 필드 사냥터에서 700% 정도 도핑한 몬스터를 10,000마리 이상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중요한 것은 추가 경험치 버프나 페널티가 적용되지 않는 고정 경험치고요. 자신이 사냥 가능한, 그래서 가장 높은 레벨의 사냥터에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5분간 대략 10,000마리에서 11,500마리까지 처치가 가능하고요. 이 카산드라의 수정구슬이라는 게 있어요. Haste Fever Time을 진행하면요, 이 Haste 인페르노 몬스터를 처치하면 낮은 확률로 드랍이 되는데요. 하도 많은 몬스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드랍이 잘 되는 것으로 좀 느껴져요. 획득 시에 자동 공격 스킬이 발동되고요. 최대로 5회 중첩이 가능하고 중첩당 공격 범위가 증가하고 공격 주기가 감소해요. 획득 시 지속시간 10초 증가하고 최대 90초까지 증가해요. 그래서 구슬을 꾸준히 많이 먹어서 지속시간을 유지하는 게 좋은데요. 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크게 카산드라의 구슬을 먹으면요, 이렇게 자동 공격하는 배리어가 생기고요. 그 배리어 주위를 그 구슬이 이렇게 돌아요. 돌면서 몬스터를 공격해줘요. 이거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보일 거예요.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보이죠? 이게 카산드라의 구슬을 먹었을 때 나오는 겁니다. 빙글빙글 돌잖아요. 그래서 사냥 못하는 직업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Haste Treasure Box라고 1일 3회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효율이 어느 정도냐면 Haste rare 등급만 떠도 원래 기존 폴로 프리토 레전더리와 동일한 경험치를 제공합니다. 이 등장 조건은 레벨 범위 몬스터 10,000마리를 처치하면 필드의 Haste Treasure Box 생성 효과가 활성화되고 메이플 아이디당 1일 3회씩 Treasure Box를 먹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요, 폴로 프리토가 레몬몬 마리수 한 3,000마리 잡은 효과예요. 에픽이 6,000, 유니크가 12,000, 레전더리가 24,000. 근데 에스페시아는 3만부터 시작해요. Haste는 약간 그 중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폴로 프리토 레전더리 먹는 경험치가 Haste는 레어만 먹어도 폴로 프리토 레전더리랑 경험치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에픽 먹으면 36,000, 유니크 먹으면 54,000, 레전더리 먹으면 81,000. 근데 또 10만 마리 잡으면 Treasure Box 경험치 획득량 20% 증가, 20만 마리 잡으면 Treasure Box 경험치 획득량 30% 증가가 있잖아요. 그래서 10만 마리 잡으면 경험치가 또 이렇게 올라갑니다. 또 20만 마리 잡으면 50% 합적용돼서 이만큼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30만 마리를 빠르게 잡으면 빠르게 잡을수록 남은 3월 18일까지 굉장한 사냥 혜택을 누리며 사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루에 5분 동안 할 수 있는 피버 타임을 줬잖아요. 몬스터들이 엄청 많이 나와서 5분 만에 11,000마리 이상 잡는 그 피버 타임은 이 30만 마리를 빠르게 채울 수 있게끔 하기 위하여서 창섭이 형이 준비한 하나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제가 테스트 서버에서 알아본 결과 이 Haste의 피버 타임 이 소환 몬스터가 이 레벨 범위 몬스터 처치수 레본몬에 포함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 초반에 헤이스트 비욘드랑 챌린저스 듀오와 파트너가 굉장한 시너지가 발생됩니다. 특히 챌섭 캐릭터와 본섭 캐릭터를 둘 다 육성하는 분들께는 최고입니다. 챌린저스 듀오가 1만 캐시거든요. 이번에 뽕 뽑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입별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타입은요, 나는 공짜만 챙길래 하는 분들은 일단 챌린저스 파트너를 무조건 구하세요. 이미 구했는데 잠수 탔으면 어쩔 수 없는데 아직 안 구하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무조건 구하세요. 서로 윈윈이에요. 왜냐면 이 챌린저스 파트너는요, 서로서로 최대 10만 마리를 잡아주면 헌팅 포인트 10만 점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근데 피버 타임을 하루에 한 번씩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럼 총 7일을 사용할 수 있죠. 피버 타임 한 번에 11,000마리를 하니까 피버 타임 7일을 하면 77,000이 매일 5분만 해도 77,000이 기본 확보가 됩니다. 그러면 챌린저스 파트너 10만 마리를 다 잡으려면 23,000만 더 잡으면 되거든요. 그걸 7로 나누면 하루에 3,300마리만 잡으면 되는데 그거는 한 매일 약 12분 정도만 사냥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총 17분만 사냥하셔도 챌린저스 파트너 10만 마리 잡는 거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챌린저스 파트너 그냥 거저 먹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요, 가성비 그리고 윈윈 전략입니다. 챌린저스 듀오 플러스 헤이스트 20만 마리인데요. 목표는 주간 20만 마리예요. 일단 헤이스트 첫 주간에요. 다 활성화하면 너무 좋잖아요. 근데 좀 무리가 있다. 그러면 한 20만 마리만 딱 잡는 목표로 잡는 겁니다. 또 20만 마리 잡잖아요. 그러면 챌린저스 듀오의 효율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제가 계산한 걸 보시면 280에서 284 효율을 보시면 챌린저스 EXP 듀오 20만 마리가 익스프레스 캐시 구매하는 것보다 더 좋은 효율을 낼 수 있습니다. 더 가성비가 좋아요. 285에서 289 효율도 익스프레스 패스 캐시 구매한 것보다 20만 마리가 더 좋거든요. 290으로 봐도 익스프레스 패스 구매한 것보다 챌린저스 EXP 듀오 20만 마리 잡는 게 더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래서 챌린저스 듀오 1만 캐시 구매해서 헤이스트 시작하는 그 일주일만 빠르게 레본몬을 챌린저스 서버 캐릭터로 사냥하는 거예요. 피버 타임을 7일 하면 77,000을 확보되죠. 매일 5분 동안. 그러면 20만 마리 잡으려면 12만 3천 마리가 부족한데 매일 약 62분, 그러니까 1시간 정도 추가 사냥을 하시면요, 20만 마리가 그냥 채워집니다. 헤이스트 비욘드가 빨리 30만 마리 잡으면 좋으니까 헤이스트 비욘드 시작하는 한 주간만 챌린저스 듀오 1만 캐시를 사서 어차피 빨리 사냥할 거 챌린저스 월드의 캐릭터로 사냥해서 20만 마리 채워서 그 경험치를 본캐한테 주면 챌린저스 월드의 캐릭터도 레벨업 하면서 본섭에 있는 본캐도 레벨업하고 헤이스트 비욘드 효과도 받아가는 것입니다. 이왕 할 거 헤이스트 30만 그냥 필드 효과 일주일 만에 끝내버리면 훨씬 더 좋겠죠. 30만 마리 잡으면 사냥시 소리르다 획득량 2배 적용되기 때문에 사실상 상시 썬데이 메이플이에요. 그래서 챌린저스 듀오를 구매 후에 챌린저스 캐릭터로 피버 타임 5분씩 하면 77,000 확보되고, 그러면은 30만 마리를 잡기 위해선 22만 3천 마리가 필요한데 매일 약 112분 사냥하시면요, 약 3.1만 마리, 1제획만 하시면요, 일주일 안에 haste 모든 보상이 풀리고 모든 필드 효과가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챌린저스 월드도 키우고 본섭 캐릭터도 육성하시는 분들은 챌린저스 듀오를 구매하셔서 찰섭에서 하루 1제획씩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대망의 23주년 이벤트입니다. 겨울 이벤트보다 저변이 넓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메이플을 조금만 해본 사람이라면 굉장히 재밌고 빠르게 레벨업 할 수 있는 이벤트 업데이트가 있다고 합니다. 주년 이벤트인데 이런 아이템도 주네? 라는 느낌을 받을 것이라고 하네요. 이번 크라운 이벤트가 수직으로 늘렸다면 이번 23주년 이벤트는 수평으로 늘릴, 어떻게 보면 겨울 이벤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이벤트를 업데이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창섭이 형이 말하기를 진짜 역대급 주년 이벤트이며
그래서 컨텐츠의 구성이나 이벤트의 구성이나 시스템 컨텐츠 개선 사항들이나 이런 것들 모든 게 다 아마 역대급, 아마 역대급, 아마 역대급, 아마 역대급 주년이라고 표현해도 무방하지 않을 수준으로.
굉장히 크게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내부적으로는 미니 쇼케이스라고 부르고 있다고 합니다. 이때 3월, 4월의 내용을 알려주고 5월에 일부도 소개한대요. 그래서 메이플 나우 랜선 투어라고 3월 14일 미니 쇼케이스 토요일에 진행이 되고요. 넥슨 라이브와 유튜브에 동시 송출이 된다고 합니다. 랜선 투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스트리머분들이나 여러분들이 같이 투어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랜선 쇼케이스 같은 느낌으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laughs> 예, 보여주셨는데 좀 웃음이 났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같이 즐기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한대요. 더불어서 3월 14일 이후부터요. 이제 3월부터 이벤트가 시작되잖아요. 3월 14일 이후부터 오프라인 메이플 어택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롯데월드 그리고 잠실 곳곳에서 진행한대요. 메이플이 이렇게 현실 세계로 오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다양한 곳에서 메이플을 느낄 수 있게끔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질문들에 답변을 해주셨는데요. 하이퍼버닝 더 주면 안 되나요? 3월 이벤트를 기대해달라고 했습니다. 3월 때 주려나 봐요. 서버 렉 해결은 안 될까요? 했는데 의심 가는 것들을 최대한 수정했는데 체감될 정도로 수정되면 다시 말씀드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챌린저스 파트너 바꿀 수 있게 해주세요 했는데 저번에 말했는데 이번에 안 되나 봐요. 다음번에는 꼭 바꿀 수 있게 해드리겠다고 합니다. 죄송합니다라고 다시 한번 말했네요. 메이플스토리 카드 재출시 좀 해달라고 하는데 지금은 늘릴 계획이 없대요. 시즌2를 기획하고 있어서 그때 시즌2 내면서 시즌1도 다시 낼까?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있대요. 추가적인 밸런스 패치 계획이 없나요? 물어봤는데 신규 보스 출시 이벤트 때문에 심각한 차이가 있는 직업만 했는데 내부적인 정합성을 높이는 기획을 예전부터 하고 있다고 밝혔는데 그래서 그것을 설명드리면서 밸런스 패치를 진행할 예정이래요. 그래서 당장 3월과 4월에는 20주년이잖아요. 그때는 없고 이후에 밸런스 패치 관련해서 한번 쫙 얘기를 하고 진행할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제네시스 패스를 재출시할 계획이 있냐고 물어봤는데 제네시스 패스가 메이플 경제에 끼치는 부정적인 영향이 좀 커질 것 같아서 현재는 보수적으로 출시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 제네시스 패스를 하면 좀 빠르게 성장하잖아요. 그래서 다시 많이 용사님들이 올 때쯤에 그때 제네시스 패스를 다시 출시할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윷놀이 달라고 했는데요. 더 재밌게 윷놀이를 구상하고 있대요. 그래서 어쨌든 일단 빠르게 설날도 오고 하니까 내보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날 정식 업데이트 시 변경될 주요 사항 안내라는 공지가 갑자기 올라왔는데요. 찬란한 흉성과 길드 캐슬 관련된 공지였습니다. 찬란한 흉성 HP가 기존 대비 약 30% 감소된다고 합니다. 김창섭 디렉터님께서 찬란한 흉성 노멀은 카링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린다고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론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걸 반영한 것 같습니다. 개발자의 의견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월 5일 메이플나우에서 많은 용사님들이 찬란한 흉성 노멀의 보스 난이도 설정에 대해 피드백을 주셨고 이에 대해 다시 내부 검증을 진행했습니다. 확인 결과 카링과 찬란한 흉성의 기믹적인 차이를 고려하더라도 찬란한 흉성 노멀의 HP 설정에 있어서 카링 노멀보다 과하게 높은 HP로 적용된 점을 확인하였습니다. 따라서 다가오는 정식 서버 업데이트에 맞춰 찬란한 흉성 노멀의 HP를 하향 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수치적 정합성을 충분히 검증하지 못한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리며 앞으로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서 길드 캐슬 성장을 위해 필요한 에너지가 감소됐다고 합니다. 길드 캐슬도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요. 관련 영상을 편집하고 있었는데 이 레벨을 올리기가 쉽지 않을 거라 생각했었어요. 근데 다행히 20레벨, 만렙이 20레벨인데 도달까지 필요한 누적 에너지가 75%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길드 캐슬 이 성장하기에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어쨌든 메이플스토리 유저분들의 피드백을 반영해서 돌아오는 목요일에 노멀 흉성 HP가 감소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3월 18일 수요일에 종료되는 것들입니다. 탈라아트 판타지아 메인 이벤트죠. 메인 이벤트가 3월 18일에 종료될 예정입니다. 보약 버프는요 3월 25일까지 유지가 됩니다. 자, 보상들이 있어요. 이제 2월 9일에 초월 성장의 비약, 2월 16일에는 큰 건 없고 2월 23일에는 17성 강화권, 3월 2일에는 블랙큐브, 3월 9일에는 화이트 큐브, 카르마죠. 그리고 최종 보상을 카르마 화이트 additional cube까지 받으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벤트 종료는 3월 18일에 되지만 보상은 3월 9일에 빠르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엘라노스 크로니클 마지막 60번째 에픽 던전 EXP 2.5배 효과 해금은요 3월 5일에 해금이 되고요. 현재 지금 2단계 엘라노스잖아요. 3단계는 다음 주 2월 5일 목요일에 진화를 하고요. 3월 5일 목요일에 엘라노스가 4단계로 진화를 합니다. 팁을 드리자면 매주 목요일마다 1만 마리를 처치 후에 이 효과를 다 활성화 후 메알리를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엘레노스 성장을 깜빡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항상 이 성장하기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그 외에 3월 18일에 종료되는 항목입니다. 그냥 메인 이벤트들 다 종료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겨울나기 미션, 주간 일러스트 의뢰 티켓 판매 이벤트, 전직업 일러스트 컬렉션 판매, 보스 컬렉션 패키지 판매, 전직업 헤어 성형 쿠폰 판매. 그런데 아직 3월 18일에 종료되는 것들이니까 여유가 있습니다. 4월에서 6월에 종료되는 것들입니다. 4월 15일 챌린저스 월드 시즌 3가 종료되고 4월 22일 아이템 버닝 플러스가 종료되고 6월 17일에 하이퍼 버닝 맥스와 버닝 비욘드가 종료가 됩니다. 아즈모스 협곡이 완전 삭제되고 코인 교환은 운영자를 통해서 6월 30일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특별 소식입니다. 롯데월드 X 메이플스토리 콜라보가 있습니다. 26년 4월에 오픈 예정이고요. 롯데월드와 메이플스토리 주년 이벤트를 맞이하여서 성대하게 준비한다고 하네요. 4월 오픈 예정이고 이렇게 다양한 어트랙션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다양한 먹거리가 있고요. 그리고 굿즈들도 판매한다고 하네요. 이렇게 2월부터 진행될 업데이트, 그리고 3월에서 5월, 6월까지 진행되는 다양한 것들을 알려드렸습니다. 먼저 오늘 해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